다시 일 번 이민환 선수 타석에 들어섰습니다. 원아웃 주자는 없고요. 이민환 선수는 이 타수 일 안타 쳤습니다. 자, 외야 쪽. 아, 중견수. 야, 살짝 뛰면서 이 선수입니다. 자, 살짝 멀리 잡혔. 삼 구 쳤습니다. 잘 맞았는데요. 자, 중견수. 어, 우와. 이 선수 두 번째네요. 와, 이번에는 김 십오 번 선수네요. 야, 기가 막힌 다이빙 캐치. 시도도 좋았고 글러브 끝에 딱 걸리면서 잡아냈습니다. 요것도 빠졌으면 삼 타성인데 잘 치고 잘 잡아냈.